오늘도 우리에게 정다운 말을 걸어주고 있는 생명의 다리. 더 많은 다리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멋진 말을 걸어줄 수는 없을까? 최초의 인도교였던 한강대교. 우리는 한강대교를 다시 따뜻한 사람의 길로 되돌리기로 했습니다. 사람들의 길을 만들기 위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사들은 그들의 생각과 경험을 나누고 진솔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었습니다. 모두 44명의 명사들이 그들의 재능을 기부하여 사람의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는 따뜻한 위로의 말들을 하나씩 만들어갔습니다. 자동차와 지하철 굉음이 가득했던 이곳이 다시 일상의 힘을 얻는 걷고 싶은 다리가 되기 위해 한강대교 곳곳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갔습니다. 그렇게 마침내 생명을 위한 또 한 번의 작은 한 걸음. 오늘도 한강대교는 또 하나의 생명의 다리로 당신의 마음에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며 말을 걸고 있습니다.
친구들이랑도 같이 와보고 싶은?
희망대교가 됐으면 좋겠어요.
긍정적으로 생각을 좀 움직일 수 있으면 좋겠다.
보고 싶다. 예, 보고 싶다란 말 듣고 싶었어요.
사람, 사랑, 삼성생명.